여긴 인천국제 크리스천스쿨 믿음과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인천국제크리스천스쿨 IICS에 대해 좀 더 깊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요, 저희가 질문 하나 드렸었잖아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기독교 가치관 기반 교육이 비판적 사고나 다양한 관점을 접하는데 좀 제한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거였죠?
네, 맞아요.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IICS의 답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료들을 보면 IICS 교육이 어떻게 그런 우려를 넘어서는지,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사고와 열린 마음을 키우려고 하는지 그걸 설명하고 있거든요.
네.
특히 이런 교육 방식이 IICS만의 특징이라고 강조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이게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보통 기독교 기반 교육하면 떠오르는 생각하고 또 이 자료들이 말하는 IICS의 실제 교육 철학 사이에 약간 간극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간극이요?
네, 자료에 따르면요. 단순히 그냥 지식을 막 전달하는 걸 넘어서 예를 들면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무엇을 위해 사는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아주 근본적인 질문들이네요.
그렇죠. 그런 질문들을 다루면서 오히려 깊은 사고를 유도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답을 딱 정해서 알려주는 게 아니고 삶의 의미나 뭐 도덕적 원칙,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스스로 고민하게 만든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 보니까 정직, 사랑, 정의 같은 어떻게 보면 변함없는 가치들인데 이걸 바탕으로 윤리적인 문제를 생각하게 가르친다. 이 점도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학생들한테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견고한 도덕적 기준을 제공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기준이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IICS는 다른 관점에 대한 존중도 강조한다고 해요. 모든 인간이 존엄하다, 이런 기독교 가르침에 따라서 생각이 좀 다르거나 믿음이 다른 사람들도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는 거죠.
다른 문화를 배우고 또 뭐 다른 견해 가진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활동들, 이런 걸 장려한다는 점이 중요해 보이네요.
그렇죠.
자료의 주장은 이런 환경 속에서 오히려 자기 신념을 돌아보고 다양한 주장을 논리적으로 평가하면서 비판적 사고 능력이 커진다, 이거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편견 없이 진리를 추구하는 태도, 이 부분을 강조한다는 것도 좀 눈에 띄고요.
편견 없이 진리를 추구한다.
여기서 이제 더 흥미로운 건데요.
이게 비판적 사고랑 신앙이 분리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분리되지 않는다? 어떻게 말이죠?
네, 그러니까 IICS 학생들은 배운 지식이나 다른 관점들을 자기들의 그 신앙의 틀 안에서 다시 성찰하는 훈련을 받는다고 자료에 나와 있어요.
신앙의 틀 안에서요?
네, 예를 들면 뭐 성경적인 관점이랑 다른 관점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토론한다거나 아니면 과학적인 사실을 기독교 세계관이랑 연결지어서 질문해 본다거나 이런 식이라는 거죠.
아, 어떤 교육자분이 하신 말씀이 인용됐던데 남의 생각을 그대로 따라가는 반사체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 참 와닿았어요.
네, 저도 그 부분 봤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 주입식이 아니라 뭐 토론이나 글쓰기, 발표 이런 걸 통해서 스스로 생각하고 또 남의 의견도 잘 듣고 그러면서 반성하는 능력 이런 걸 기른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이 뭐랄까 학교 안에만 딱 갇혀 있는 게 아니라고 해요.
교실 밖에서도요?
네, 그 지역사회 봉사나 나눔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실자 경험을 통해서 이웃사랑이나 사회적 책임 같은 걸 배운다고 설명합니다.
아, 봉사활동이요?
네, 이런 경험들이 결국 공감 능력도 키우고 세상을 좀 더 넓게 이해하게 하고 나아가서는 사회 문제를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까지 길러준다는 거죠.
결국 종합해보면 IICS는 신앙 교육을 통해서 어떤 확고한 가치 기준을 세우면서도 그 기준 위에서 세상을 아주 활발하게 탐구하고 다양한 관점 존중하고 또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그래서 사회에 기여하는 그런 인재를 키우는 걸 목표로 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자료들은 이게 바로 IICS 교육의 핵심이고 또 자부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만의 특징이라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IICS 교육의 핵심이자 자부심이다. 강조하는 부분이군요.
네.
자, 오늘 IICS에 대한 이 두 번째 이야기를 통해서 기독교 학교 교육이 어떻게 보면 좀 상반돼 보일 수 있는 비판적 사고와 다양성에 대한 존중을 어떻게 키워나가는지에 대한 IICS 측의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네, 그렇죠. 제공된 자료들에 따르면 IICS는 결국 신앙과 지성의 조화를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확고한 가치관을 가지면서도 동시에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탐구하고 깊이 사고하도록 돕는다. 이게 목표라는 거고요. 어쩌면 이게 외부에서 가질 수 있는 우려에 대한 IICS 나름의 답변인 셈이죠.
그렇죠. 결국 이 교육은 학생들이 책임감 있고 또 사려 깊고 복잡한 현대사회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는다는 거네요. 그리고 이런 특별한 교육 방식이 IICS만의 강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청취자분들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런 교육 내용 말고요. IICS와 같은 특정 신념을 기반으로 하는 학교의 공동체라는 환경이 있잖아요.
그 환경이 학생이 자신의 신념과 타인에 대한 개방성, 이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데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뭐 자료에서 직접 다룬 건 아니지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인천국제 크리스천 스쿨. 너의 빛을 밝혀라. 인천국제 크리스천 스쿨. 믿음의 뿌리, 학문의 열매. 예배로 시작해 사랑으로 나아가 세상을 품는 크리스천 리더. 축구도 태권도 강화 골프까지 각자의 이야기가 피어나는 곳. 하나님의 꿈이 시작되는 그 자리 바로 여기. 이겨 너의 빛을 밝혀라. 인천국제 크리스천 스쿨.